싼타티비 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산타입니다. 유튜브에서 선물 이벤트를 할 수 없게 되어서 이렇게나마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. 이천십구 년 싼타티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 덕분에 큰 선물을 받았습니다. 올 한 해 여러분께서 제게 주신 힘으로 이천이십 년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남은 연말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요. 건강하세요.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산을 사랑하는 그날까지 초심 잃지 않고 진정성 있는 등산 채널로 키워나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산타드림. 감사합니다, 여러분.
싼타티비.